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알쌤이에요. 오늘 선생님 두 번째 영상 찍고 있어요. 아, 사실은 요거 영상 찍기 전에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라는 성삼문의 시조를 먼저 찍었어요. 여러분 만약에 이 시조를 먼저 공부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어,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그 시조를 먼저 공부하시고요. 그걸 통해서 어, 선생님 거기서 성삼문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고 이 사람이 언제 어떤 시조를 썼고 이런 거에 대한 맥락 설명 다 했거든요. 그리고 시조의 형식적인 특징도 다 중요한 내용들 다 설명됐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는 안 하고 갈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수양산 바라보며 시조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 성삼문의 이 두 번째 시로 넘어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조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는 이 시조는 언제 나왔냐면 어, 수양산 바라보며 먼저 썼어요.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쿠데타를 일으켰잖아. 그리고 들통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능지처참 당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죽기 바로 앞서서 마지막으로 거의 유언처럼 지어졌던 시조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육신으로 죽기 전에 이, 이 세조에 의해 죽임을 당하기 전에 그때 쓰여졌던 시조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자, 자기의 죽음을 앞두고 성삼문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글을 남겼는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이 몸이 죽어가셔 무엇이 될꼬 하니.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자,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어요. 무엇이 될꼬 하니? 죽음의 위기 속에 있는 거죠. 봉래산 제일봉에 낙락장송이 되어 있어. 자, 뭐가 될 거래? 자기는 죽어서 뭐가 될 거래? 뭐가 될 거래? 네, 큰 소나무가 될 거래. 봉래산 제일봉에 있는 큰 휘어진 소나무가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낙락장송은 뭔 거야? 화자의 분신인 거죠. 화자의 분신이고, 자, 이렇게 죽어서 내가 다른 존재가 돼요. 그러면 배경 사상이 뭐가 되는 거예요? 불교의 윤회사상이 되는 거죠. 불교의 윤회사상 드러나 있고요. 백설이 만건곤할 때 흰 눈이, 건곤은 천지야 여러분. 하늘 건, 땅 곤. 음, 가득 찰 만자죠. 그래서 흰 눈으로 천지가 가득할 때에 지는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때라고 해석하는 단어. 단어 독야 청천. 독, 홀로 독자야. 그리고 청청 푸르를 청자죠. 그래서 홀로 푸르르리라. 뭐뭐 하리라? 의지적 어조를 만드는 거 아시죠? 의지적 어조를 드러내면서 끝났습니다. 네, 자, 낙락장송. 자기는 죽어서 뭐가 될 거다? 큰 소나무가 될 거다. 근데 이 큰 소나무가 가지고 있는 관습적인 상징이 있는 거죠. 관습적 상징 뭐다? 지조절개의 상징물입니다. 소나무는. 왜요, 여러분? 소나무 왜 그렇죠? 사군자와 마찬가지로 얘네들은 속성이 뭐예요? 변하지 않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변하지 않는 속성. 또는 남들이 다 추워서 이렇게 얼어붙거나 죽거나 그럴 때 오히려 꽃을 피우는 거.
어, 대나무나, 대나무나 소나무 같은 경우는 남들이 색깔을 다 바꿔 또는 잎을 다 떨고 그랬을 때, 그러니까 변해버리는 거지. 그런 추운 겨울이 됐을 때 여전히 푸른색을 유지하고 있는 거. 어, 그래서 변하지 않는 속성을 갖는 거고, 매화라든지 난초라든지 국화라든지 요 꽃들이죠. 이 꽃들은 봄에 피지 않아. 오히려 남들은 다 지고 사라지고 없는, 꽃들이 다 사라지고 없는 계절에 피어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속성 또는 시련을 이겨내는, 시련을 이겨내는 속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무엇의 상징물이 됐다? 지조절개의 상징물이 됐다. 여러분, 고전시가를 독해할 때, 특히 양반시가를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반드시 기억하고 가십니다. 지조절개의 상징물에 그래서 뭐가 있었다? 사군자와 소나무가 있었다. 사군자에 뭐가 있다? 매난국죽, 매화, 난, 난초, 국, 국화, 죽, 대나무, 매난국죽이 있었다. 요 다섯 가지의 상징은 좀 기억하고 가십니다. 이 관습적 상징을 지금 성삼문이 활용하는 거야. 죽기 전날 내가 내일 죽을 거야. 내일 죽는데 그 다음에 난 뭐가 될 거야? 난 소나무로 태어나야지. 그래서 흰 눈이 온 천지에 가득할 때, 다시 말해 겨울이 되었을 때, 추운 겨울이 되었을 때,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백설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죠. 그때 홀로 푸르를 거야. 남들 다 죽어. 색깔 다 변하고. 그럴 때 난 홀로 내 색깔을 변하지 않고 지킬 거야 라고 말하는 거야. 절개를 지키겠다는 다짐을 한 거야. 누구를 향한 절개였어? 단종을 향한 충절인 거죠. 단종을 향한 충절을 지키다가 난 죽겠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백설은 마이너스, 그에 대비되는 낙낙 장송은 뭐다? 플러스다. 어, 절개를 의미했죠. 절개를 상징하는 화자 자신을 상징하고 의미하고 있었고요. 백설, 자, 시련이라고 해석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왕위를 찬탈한 수양대군 일파가 천지를 다 이렇게 지배한 거지. 천하를 다 지배한 거야. 그 상태에서도 자기는 어떻게 단종을 향한 푸른 마음을, 변치 않는 마음을 지키고 있겠다라는 의지를 어, 드러낸 시조다라고 이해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시조 안에 색채 대비 보여요? 안 보여요? 색채 대비. 음, 네, 어, 대비적인 이미지를 활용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대비적 이미지의 활용. 자, 무엇과 무엇의 대비가 보였어요? 낙낙, 장송과 백설의 백설의 의미 대비가 보였어. 낙락장송은 충절이고 백설은 그 충절을 막아서는 시련이나 고난을 의미했어. 그래서 의미의 대비도 보였고요. 여러분, 색채 대비도 보이는 거죠. 낙락장송은 뭐야? 푸른색이야. 푸른색인데 백설 뭐예요? 흰색이네. 그래서 자, 색깔의 대비도 나타났다. 그래서 대비적인 이미지들을 굉장히 잘 활용했다라는 것도 특징이 되겠다. 그죠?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 우의적인 특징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갑시다. 여러분, 우의적이라는 건요, 동물이나 식물, 사물에 빗대어 인간사를 설명하는 거. 우린 그거를 우의적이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간, 어, 이 비슷한 단어들 뭐 있었을까? 네, 간접적이다. 주제를 말하는, 표현하는 방식이 되게 간접적이 되겠지. 왜냐하면 동물이나 식물이나 사물에 빗대어서 말을 하니까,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대놓고 말하지 않으니까 간접적인 방식이고 비유적인 방식이고요. 완곡한 말하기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런 우의적 말하기를 사용하고 있는 시조가 이 시조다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주제가 뭐다? 절개를 지키겠다. 죽어서도 어, 변할 수 없는 굳은 절개를 다짐하고 있는 대단히 의지적인 죽기 전날 지어졌던 성삼문의 시조 한 수를 여러분이 보신 겁니다. 자, 반드시 수양산이라는 시조랑 연결해서 공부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